남자가 물세례를 퍼붓는데 이를 본 배달부가 급히 달려갑니다. 덕분에 여자는 물벼락을 피했네요.
아가씨 괜찮아요? 나 때문에 다 젖었네.
아이고, 미안합니다.
괜찮아요. 그럼 바빠서 이만.
고마워요, 아가씨.
쿨하게 인사하고 떠나는 배달부. 그녀가 떠난 자리엔 옥패가 떨어져 있네요.
이거 많이 본 건데. 맞아, 사장님 거랑 똑같잖아.
여자는 어디론가 급히 전화를 걸죠.
사장님.
응, 차비서.
사장님, 소꿉친구를 찾았습니다.
사실이야? 지금 어디야?
회사 건너편 상가 건물이에요.
어서 그녀를 쫓아. 놓치면 안 돼.
네, 빨리 오세요.
통화를 마친 사장은 냉큼 그녀를 찾아 나서고 차비서는 열심히 그녀를 추적합니다.
사장님, 이거 맞죠?
옥패를 보고 생각에 잠긴 사장. 어린 시절 소중한 소꿉친구였던 두 사람.
저기 보세요.
야, 샌드위치가 이렇게 젖어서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? 별점 테러 할 거야. 다시 가져가.
죄송합니다.
좋은 일 하려다 곤란해졌네요.
여보세요?
일 이따위로 할래? 넌 해고야.
심지어 이 일로 직장에서 해고되었죠. 졸지에 갈 곳을 잃은 배달부는 터덜터덜 걸어가고 사장은 그 뒤를 쫓습니다. 벤치에 주저앉아 마냥 눈물만 흘리는 배달부와 그런 그녀를 안쓰럽게 지켜보는 사장.
내 인생은 왜 이럴까? 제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.
이때 전화가 오고.
응, 아버지.
소영아, 별일 없냐?
네, 저는 잘 지내요. 회사에서 동료들도 잘해주고 이번에 월급도 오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빠는 돈 걱정 말고 치료 잘 받고 계세요.
아빠 때문에 네가 고생이구나. 우리 딸 밥은 먹었니?
그럼요. 회사 식당에 밥이 어찌나 잘 나오는지 많이 먹어서 삼 킬로그램나 쪘다니까요. 저는 걱정 마시고 아버지 수술하셔야 하니 잘 챙겨 드세요. 끊을게요.
통화를 마친 배달부는 목 놓아 울고 사장은 비서에게 무언가 지시를 내리죠.
이거 네 거 맞지?
이게 언제 떨어졌지? 찾아주셔서 감사해요.
소영아, 나 기억 안 나?
누구시죠?
이걸 보면 기억날 거야.
자신과 같은 목걸이를 보고 추억을 떠올리고.
재식이니? 이게 얼마만이야?
이십 년 만이지? 보고 싶었어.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?
나야 뭐 그저 먹고 살기 바쁘지. 너는?
난 어릴 때 네가 이사간으로 하루도 널 잊어본 적이 없어. 끊임없이 널 찾아 수소문했지. 사실 내가 널.
사장님.
차비서 준비해왔나요?
말씀하신 대로 카드에 오천만 원 넣어왔습니다.
우선 이거 받아. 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시다며? 병원비 필요하지?
재식아, 이건 좀 부담스러워.
부담 갖지 마. 어릴 때 고아였던 나에게 아저씨는 아버지 같은 분이셨어. 너 또한 나를 편견 없이 바라봐준 유일한 친구였고, 혹시 결혼은 했니?
아니, 아직 싱글이야.
그럼 우리 친구 말고 연인하는 거 어때?
재식아, 지금 내 사정 알잖아. 고작 배달부인걸. 너와 나는 안 어울려.
사장님께 아가씨는 유일한 가족이자 친구였다고 들었어요.
그게 다가 아냐. 넌 몰랐겠지만 네가 내 첫사랑이라고. 난 그저 너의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는 거야. 내 맘 받아줄 거지.
친구에서 연인이 된 두 사람을 구독과 좋아요로 축하해주세요.